할렐루야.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약한 사람에게 능력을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성도는 독수리가 하늘 높이 날개치며 솟구치는 힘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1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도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지난 1월 신년 기도회는 전무후무한 한 주였죠. 매일 세 번씩 한 주 동안 기도회를 하는 것은 영적으로는 풍성했지만 육적으로는 굉장히 피곤한 나날이었습니다. 목요일쯤 되었을 때 성도님들도 조금 지치셨는지 숫자가 좀 줄었어요. 교역자들도 체력이 부치고 목이 간질간질하더니 곧 감기가 올 것 같았습니다. 그때 80이 넘은 한 권사님이 오셔서 교역자들에게 내일 금요일 날 마지막 식사 대접을 좀 하고 싶다라는 요청을 하셨습니다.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반가웠는데요. 식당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삼계탕을 푹 꼬아서 대접하시겠다는 겁니다. 조금 부담이 되었습니다. 젊은 분도 아니고 80이 넘은 분이 홀로 그 많은 인원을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이러시나 걱정이 되었습니다. 금요일 오전 11시 기도회를 마치고 모두가 권사님의 원룸 아파트에 모였습니다. 삼계탕을 직접 해주셨는데 기가 막혔어요. 목회자들의 목이 상할까봐 생강차까지 따로 끓여주셨습니다. 교역자들뿐만 아니라 사모님들까지 초대해서 작은 방 같은 집에 가득가득 인원이 꽉 찼습니다. 참 따뜻한 식사가 되었습니다. 정말 귀한 대접을 받았던 것이죠. 식사를 대접받으면서 어떤 목회자가 그런 말을 했어요. 목사님, 하나님이 새해 첫 대접을 이렇게 받게 하시네요.
하나님은 가장 연약한 여성이자 80이 넘은 시니어를 통해 마치 과부의 두렙돈의 섬김을 받게 하셨습니다. 모든 교역자와 사모님들에게 격려와 위로를 얻게 하신 것이죠. 이렇게 식사를 대접하는 것은 밥을 먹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이 계속해서 집회와 사역을 이끌어갈 때에 저도 함께 동참한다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함께함 또는 동참이라고 하지요. 사도 바울도 빌립보 성도들로부터 이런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동참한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와 칭찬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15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었느니라. 마게도냐를 떠날 때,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그리고 지금 이 감옥 안에서도 계속해서 도움을 준 것이죠. 우리는 올해 선교적인 교회로 발돋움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교적인 삶은, 선교 후원은 복음의 최전선에 있는 선교사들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것이죠. 물질을 그리고 기도 후원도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필요한 것을 전해주는 걸 좀 뛰어넘어서 16절에 사도 바울이 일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선물을 구함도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사도 바울의 관심은 후원 자체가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하는 것. 복음과 사역자를 위해 섬기는 모습 자체가 믿음의 풍성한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 빛내리 교회는 참 잘 섬기는 교회입니다. 목회자들을 잘 섬기고 성도를 잘 섬기고 지역과 사회 그리고 선교사님을 잘 대접하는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교회가 어떤 복을 받아 누릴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구약의 인물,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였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니까 사르밧 과부를 만난 엘리야를 소개하죠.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밖에 없는 과부. 또한 열왕기 하 4장을 보면 제자 엘리사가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던 남편은 이미 세상을 떠나버렸고 남은 것은 두 아들 그리고 기름 한 병인데 이제는 이 두 아들마저 빚으로 팔려나갈 형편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엘리사를 만나게 하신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때 주의 종을 통해 하나님이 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정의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하나님인데 그냥 채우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슬픔에 관하여 슬픔에 빠진다고 하고 기쁨에 관하여는 기쁨이 넘친다고 합니다. 기쁨은 우리 내면 안에 갇혀있지 못하죠. 넘쳐 다른 곳으로 누군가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은혜도 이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빛내리 성도 여러분, 어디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어디에 동참하고 계십니까? 그곳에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을 넘쳐 흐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2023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케냐에서 선교하는 임은미 선교사님의 고백입니다. 하루는 한 세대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고 2만 원씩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에게 2만 원을 거저 주었으니 너희들이 거저 받은 만큼 너희들도 거저 주는 연습을 한번 해봐라. 그리고 몇 가지 조건을 달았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누구에게나 거저 주었는데 원금이 안 채워지면 도로 나에게 갚아줄 필요가 없다. 만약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원금만 나에게 주고 초과금은 너희들이 가져라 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아주 신박한 이벤트죠. 시간이 지나 학기 말이 되었습니다. 학생들도 서로 그 2만 원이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이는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주님께 기도를 시작했다는 학생도 있고, 어떤 학생은 개척교회를 섬기기 위해 2만 원을 드렸는데 나중에 자신이 단기 선교를 갈 때 하나님이 전액을 채워주셨다는 간증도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남의 돈을 처음 받은 터라 돈을 관리하는 훈련을 하게 되었다는 간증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다른 교수님들이 그 선교사님께 물었어요. 선교사님, 원금의 몇 프로가 들어왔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그 당시 학생이 110명이었는데 110명의 학생에게 2만 원, 즉 220만 원을 나누어 주었는데 15%밖에 안 들어왔다라는 것이었어요. 이 비즈니스로 하면 투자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그 선교사님이 다시 선교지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10배 되는 2200만 원의 선교비를 지원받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섬김은 돌고 돈다는 것입니다. 오늘 누군가를 섬기고자 생각했다면 여러분 바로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아닌 오늘 내리 중에 누군가 또 주의 사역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 기억나신다면 그 삶을 되돌아보고 또 그분들에게 섬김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빌립보서 4장을 통해서 너희 쓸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분만 아니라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는 넉넉한 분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교회를 섬기고 이 지역사회를 섬기고 또 도움이 필요한 분을 섬길 때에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마음껏 섬기고도 남음이 있고 흔들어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서 섬길 때의 기쁨이 있고 섬길 때에 더 감사하는 그러한 신령한 복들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